여러분들, 오늘은요 특별한 게 있어요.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이 팝잇을 가지고 ASMR을 또 들려드릴게요. 오늘 할 게 없어서 오늘은 하이라이트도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샤워기가
아니 저도 군대 있을 때 거기 샤워기 두 개로 해봤거든요.
아,
너무 좋다. 아니 진짜 어쩔 때 모자를 빼면 정말 여기서 너무 씻을 거거든요, 사실은.
이게 너무 딱딱해요.
와, 이게 뭐야?
아, 뭐야?
물 들어와, 물 들어와.
예.
와. 근데 저거는 그 건전지 갈아 끼는 거예요? 뭐예요?
물의 수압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진짜로요?
수압으로 LED가 켜지는 거예요.
아니면 어떡하실래요?
그럼 사과를 드리겠죠. 정말 놀라운 게 이 위에 이 판이 열판이 있는 거예요. 겨울에 이렇게 씻고 나가려면 너무 춥잖아요.
춥잖아요.
버튼 하나면 여기서 이제 열이 쫙 나와서 이 안에서 나오고 싶지가 않대요. 네. 이 집이 잘 챙겨줘요.
그 다음.
거울 한번 재볼까요, 여기? 여기 딱 대고 쏘세요! 오, 10m 43.
아, 오. 10m가 넘어. 문이 하나, 저기 두 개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막혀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화장실에서 팍팍 씻혀도 남편이 못 들어요.
이 분당 소방관은 이렇게 준비를 하고 막 시끄럽게 여기서 소란을 피워도 광주 소방관은 쿵쿵 잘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좋은 기억으로 다음 집 갈게요. 자, 기대하세요.
자, 아직 남았어요, 방들이.
네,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는 어느 문을 먼저 열어야 될까요? 문이 하나,
원하는 문. 자, 여기서 기다리셔도 돼요. 네. 짜잔! 야, 쾌적하다.
아, 여기도 수납이에요, 지금? 자, 또 수납이 있어요.
진짜.
야, 여기가 드레스룸이네.
드레스룸이 따로 있었어.
이걸 다 들여내잖아요.
되게 커요.
방이 작은 방이 아니에요.
어머님들, 부모님들 오시면 쉬시라고.
그렇죠.
그 다음.
에어컨이 또 시원해요, 여기서. 예. 자, 그리고 여기 또 한번 여기 또, 하, 나 여기 좋더라. 야, 세탁실인데 세탁기랑 건조기를 깔끔하게 넣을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은데 저 여기서 보면 손빨래.
야, 이런 건 잘 해놨다.
그리고 좀 더 가면 문이 또 나오죠?
그죠? 예. 여긴 기본 부스. 여기도 인접문이 있어서.
화장실마다 다 있는 거예요? 대화하실 수가 있어요, 화장실에서.
집이 아주 멀티네요.
자, 그래서 쭉 나와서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다른 방도 또 있어.
또 있어.
네. 짜잔. 야, 이 방도
아! 수납이 또 있어요. 이 방도 사실은 게스트 방을 만들어도 돼요.
만만치가 않아. 충분히.
침대 하나 놓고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라든가.
네.
야, 넓다 진짜. 이거 넓게 빠져.
되게 조용히.
야, 벌써 우리 에어컨이 몇 번째 에어컨입니까? 예. 1, 2, 3, 4, 4는 4.
2, 3, 4. 사랑이 쌓이는 집.
사랑이 쌓이는 집이라는 거예요. 예.
사랑이 막 쌓여.
이 의뢰인분이 말씀하신 방 3개에 화장실 2개까지 나왔죠?
타봤잖아요.
하지만 저기 보시면
또 있어요? 아, 또 올라가야 돼. 이 정도면 해줘야 운동이 되거든요. 헬스장 안 가도 돼요.
마음의 준비하시고 come on!
Come on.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하이라이트 시작!
되고
이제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여기에 의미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사실은 제발
시선을 멀리 가면서 저를 한번 이 의자 테이블 뭐 저 긴 의자까지 원하시면 선물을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말랑이가 당근 말랑이랑 팝잇밖에 없었잖아요.
요즘 제일 갖고 싶은 게 야외
근데 또 생겼습니다. 모실게요. 잠깐 기다리세요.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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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3층만 있는 게 아니고 외부로 파티하는 공간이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문어 인형이에요.
손님분들 왔을 때
문어 인형이 왔어요.
자, 이제 이쯤 되면 가격의 의미를 궁금하실 겁니다.
어떻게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문어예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얼굴이 있고요. 이건 너무 잔인하지?
4억!
이거를 이렇게 꼭꼭 꼭꼭 눌러주면은
저기 내려가야겠다.
좋네.
지금 다른 곳에도 나온 매물이 있거든요. 근데 다 이 전세 가격이 이거보다 높아요.
네.
근데 특별히 이제 같은 또 신혼부부고 또 소방관이라고 하시니까 뭐 감사한 마음이
네.
자,
있다고 그렇다면 가격을 해주시겠다고. 예.
감사합니다.
됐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쁜 문어가 된답니다. 안녕, 난 문어야. 히히. 그러면
드디어 최종 선택.
인사! 안녕히 계세요. 그래.
유일한 계단집.
안녕.
신혼 부부 하우스.
그래, 안녕.
사랑이 쌓이는 집.